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최근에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다면서 승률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듣곤 합니다. 핸드 리뷰로 컨셉을 잡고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는 이런 소식이 들리면 참 보람을 느끼게 되는데요. 앞으로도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멋대로 소통방송 12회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넘어갔다라는 표현에 대해서입니다. 넘어갔다가 뭐냐고요? 말 그대로 넘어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airline 잡았는데 flush draw에 넘어갔어, 뭐 이런 표현들 많이 하시죠. 바로 여기서 사용된 넘어갔다입니다. 넘어갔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bad beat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bad beat의 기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Preflop을 기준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떤 분들은 preflop에 올인 승부가 나왔고 서로의 hand를 오픈했는데 에이스 킹과 에이스 퀸이었어요. 그런데 보드에 퀸이 나오면서 3아웃에 지고 말았죠. 또 pocket queen과 pocket jack의 싸움에서 보드에 잭이 나오면서 2아웃에 지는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단순하게 이기고 있는 hand가 역전을 당해서 지는 것을 넘어갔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한 상황들은 모두 일반적인 공통 분모가 있어요. 바로 big pot을 졌거나 올인을 당했을 때 주로 넘어갔다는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작은 pot을 지는 경우에는 피식 웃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다른 건 차치하고라도 flop에 flush draw나 straight draw 같은 걸로 상대에게 역전당해 졌다고 해서 넘어갔다라는 표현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넘어갔다라는 것은 역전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데 졌을 경우에 쓰는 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졌다 equal 넘어갔다 라고 입버릇처럼 표현하시는 분들에게는 예외겠지만 이런 표현과 생각 자체가 게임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역전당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Flush draw나 straight draw에 졌다고 해서 그걸 넘어갔다라고 표현하기에는 outs가 너무 많다고 생각되지 않나요? Preflop에 airline과 pocket king이 붙어서 올인 승부를 하다가 지게 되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상대가 올인을 할 만한 hand를 가졌기 때문에 올인 승부가 나온 것입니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승부에 대한 결과를 덤덤하게 받아들이는데 익숙합니다. 이겼다고 해서 엄청 흥분하지도 않고 졌다고 해서 굉장히 낙담하지도 않죠. 다만 속마음까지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일전에 제가 bad beat은 붙여도 빡치게 만든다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께 얘기하는 저 또한 bad beat을 맞으면 속에서 부글부글 끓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면 순식간에 tilt가 오는 거예요. 그럼 이 tilt를 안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Bad beat이라고 생각되는 그 기준을 높게 잡는 거예요. 엄청 높게.
어떤 사람은 river two outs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turn two outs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flush draw 같은 거에 지는 것도 bad beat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역전당해서 졌어 라고 하는 거하고 넘어갔어 라고 하는 거하고 이 두 가지를 들었을 때 의미가 똑같은 느낌으로 다가오나요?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때로는 넘기러 간다는 표현을 또 써요. 참 재밌는 말이에요. 넘기러 간다. 이미 자기가 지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상대를 넘기러 간다는 거잖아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테이블에 많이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단순하게 표현을 하는 것뿐인데 이게 뭐 그렇게 큰 문제라고 얘기를 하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체유심조라고 모든 것은 마음먹은 대로 된다고 하죠. 종교적 관점을 떠나서 이 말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일전에 소통방송 11회차 때에도 딜러와의 사대 뭐 이런 거에 대한 징크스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잠깐 다른 얘기입니다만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실 때 카드 진짜 안 온다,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핸드만 오지? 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면 100이면 100 모두 있을 겁니다. 아니, 이 방송이 아니라 이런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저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시다 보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미신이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사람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처럼 카드가 안 온다고 생각하면 그 안 좋은 기운이 나에게 정말 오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멀리 갔나요? 제목은 넘어간다인데 내용은 마인드 컨트롤이 되어버린 것 같네요. 그런데 이 넘어갔다는 표현이 플레이어들끼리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딜러한테 화살이 가기도 해요. airline을 가졌는데 누군가가 two pair로 역전을 시켰어요. 그러면 역전당한 사람은 애꿎은 딜러를 보면서 야, 너는 뭐 맨날 넘기냐? 뭐 나한테 이거 주기만 하면 맨날 넘겨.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딜러는 카드를 오픈한 죄밖에 없죠. 지난번에 땡땡과의 사대가 안 맞는다는 소통방송에서 딜러와의 사대가 안 맞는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많이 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홀덤의 개념이나 본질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고 연구한다면 승부에 대한 결과를 진정으로 받아들이시게 될 거예요. 자기가 질 때도 있지만 이길 때가 더 많거든요. 이런 얘기를 하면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은 단순한 승패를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좀 더 깊게 얘기하면 복잡해질 수 있으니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승패에 대한 결과에서 초연해지기 위해서는 이길 때 많이 이겨야 졌을 때의 데미지를 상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홀덤이라는 것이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하나하나가 다 유기적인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넘어갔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기를 바라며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A게임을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별로 대단한 얘기도 아닌데 분량을 만들어서 혼자 떠들려니까 엄청 힘드네요. 제가 20개월 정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소재 찾는 것이 진짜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핸드 리뷰도 좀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청을 하나 드리는데, 소통방송 주제나 핸드 리뷰를 하는 게 이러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좀 다뤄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내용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십시오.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넘어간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내용이 좀 찍고 나서 보니까 좀 싱겁네요. <laughs> 어쨌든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고 코로나로 인한 확진자도 꽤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들 각별히 몸관리에 유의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제멋대로 소통방송 12회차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